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을 느끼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 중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판에 두고 잃은 양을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그러다가 찾으면 기뻐서 양을 어깨에 메고 집에 돌아와 친구들과 이웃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나와 함께 기뻐합시다. 잃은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비판적인 사람들은요, 양 아흔아홉 마리를 들판에 두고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것이 말이 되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은 들판에 두는 아흔아홉 마리가 아니라 잃어버린 한 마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에 관심하며 그것을 찾았을 때의 기쁨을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양 아흔아홉 마리는 들판에 준비된 우리에 잘 가둬둘 거예요. 안전하게 해둔 다음에 그 일을 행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 아흔아홉 마리도 목자의 양이기 때문입니다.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들판의 양 우리는 동굴처럼 되어 있습니다. 해가 지면 양을 그곳에 몰아넣고 목자는 막대기를 들고 입구를 지킵니다. 사나운 짐승들이 늘 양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목자는 잠들 수 없습니다. 졸 수도 없습니다. 입구를 막은 문을 지키는 목자는 눈을 부릅뜨고 양을 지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항상 그 문을 먼저 넘고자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알고 더 앞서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판단대로 평가하고 정죄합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율법에는 이런 자를 돌을 들어 치라고 하였는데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들은 율법을 알고 어떻게 하는지도 압니다. 그런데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여인 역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정죄하고 돌로 치려하며 그것을 올무삼아 예수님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절도며 강도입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양들의 문입니다. 누구든지 그 문으로 들어가면 안전이 보장됩니다. 때마다 푸른 풀밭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쉴만한 물가로 이끄심을 받습니다. 그 문으로 들어서고 그분의 음성을 알고 인도함을 받는다면 그런 사람들의 삶은 풍성해지는 거죠. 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알 수 있도록 긴밀한 교제를 이루게 해달라고요. 그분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알게 하시고 긴밀한 교제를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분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이 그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이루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